이번 시간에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어, 이 차 방정식은 두 근이 존재를 하겠죠. 물론 근이 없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근이 존재한다면 그 두 근이 모두, 두 실근이 모두 양수일 수도 있을 거고 두 실근이 모두 음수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실근이 서로 부호가 반대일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는 우리가 어떤 조건들을 이용을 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두 근이 있는데 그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쨌든 두 근을 가져야 되잖아. 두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을 쓰셔야 됩니다. 그쵸? 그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야 될까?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우리가 중복된 근, 즉 중근도 두 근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라는 말이 없으면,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어, 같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등호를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까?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둘 다 양수기 때문에 더한 것도 당연히 영보다 크겠죠. 그 다음 마찬가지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인데 둘 다 양수니까 곱했을 때 당연히 영보다 커야 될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조건을 사용해 주시는 거야. 알겠죠? 두 번째, 모두 음수일 때도 비슷합니다. 어쨌든 두 근을 갖기 때문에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자, 그 다음 두 근의 합은 둘 다 음수잖아. 둘 다 음수기 때문에 영보다 작겠죠. 그 다음 둘이 곱하면 음수 두 개를 곱했으니까 자, 걔는 영보다 크겠죠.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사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세 번째, 자, 한 근은 양수고 한 근이 음수야. 이때는 조금 다릅니다. 이때는 판별식을 사용하진 않아. 딱 한 가지 조건만 사용을 합니다. 두 근의 곱을 본단 말이지. 두 근의 곱. 걔가 둘 다 부호가 반대니까, 둘이 부호 반대니까 영보다 작다. 얘만 사용을 한다고. 자, 알파 베타가 a분의 c였죠.
얘를 사용을 합니다. 왜 그럴까? 판별식을 왜 사용하지 않을까? 자, 보세요. 판별식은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습니다. 지금 보면 두 근이 서로 부호가 반대란 얘기는 a분의 c가 음수란 얘기잖아. 즉 얘가 음수입니다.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했어. 그러면 이 값이 양수가 되겠죠. 그쵸? 자, 그리고 비제곱이라는 것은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다가 양수를 더했어. 그러니까 당연히 영보다 크겠죠. 아, 알파 베타가 만약에 영보다 작다면 판별식은 당연히 영보다 크겠구나. 그러니까 판별식을 해볼 필요가 없다란 얘기죠. 자, 그 다음 두 근의 합은 알 수 있니 없니? 두 근의 합은 알 수가 없죠. 자, 음의 절대값이 만약에 더 크다면 둘이 더했을 때 음수가 나올 거야. 만약에 둘이 절대값이 같다면 영이 나올 수도 있을 거고, 둘의 절대값이 음, 양의 절대값이 만약에 더 크면 양수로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뭐 근이 하나가 삼이 나오고 다른 한 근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부호가 반대로 나왔어. 그랬을 때는 더했을 때 양수가 나올 수 있어. 또는 뭐 하나는 이가 나오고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이가 나왔습니다. 그럼 영이 나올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하나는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 하나는 이가 나왔어. 음수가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어, 딱 요 놈만 해주시면 됩니다. 두 근이 부호가 반대다. 그러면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 이것만 해주시는 거야. 이해 가셨죠? 자, 그럼 보기 일 번을 한번 볼게. 자, 두 근이 모두 양수래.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죠. 그러면 일단 판별식. 근데 여기서는 사분의 d를 할 겁니다. 첫 번째. 자, 이는 사 빼기 케이 마이너스 삼이죠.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다고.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칠 이렇게 될 거고, k를 넘겨주시면 k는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 두 번째, 두 근의 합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사입니다. 당연히 영보다 크죠. 그 다음 세 번째, 두 근의 곱을 볼게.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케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얘도 영보다 어때야 돼? 둘 다 양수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서 k는 삼보다 커야 됩니다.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해줘야 되기 때문에 k의 범위는 삼보다 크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이해 가죠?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의 곱에서, 두 근의 곱에서, 아, 두 근의 곱이 아니라 한 근이 양수, 한 근이 음수일 때, 그때 아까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음의 절대값이 만약에 양의 절대값보다 크다면 더했을 때 어떻게 된다고? 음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더했을 때 음수가 된다. 이 조건을 하나 더 추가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보다 더 작다라는 조건이 있었어. 그러면 아, 양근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더했을 때 영보다 크다. 이 조건을 추가해줘야 된다고. 만약에 절대값이 같아? 그리고 부호가 달라? 그러면 더했을 때 영이다 라는 조건을 더 추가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반대다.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 얘네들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추가로 뭐 이런 조건들 또는 이런 조건들, 이런 조건들이 들어가면 우리가 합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 가시죠? 자, 그럼 보기 이 번을 한번 볼게. 어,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었습니다. 얘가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데, 자, 그러면 우린 뭐만 보면 된다고? 두 근의 곱만 보면 된다고. 두 근의 곱은 여기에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즉 a는 일을 넘기고 이로 나눴으니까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자, 그런데 양수인 근보다 음수의 근의 절대값이 더 큽니다. 음근의 절대값이 더 커. 더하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죠. 그래서 두 근의 합도 보셔야 됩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될 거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로 나눌게. 그러면 a는 영보다 크다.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겠죠. 둘 다 만족해야 돼. 공통 부분은 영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 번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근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대. 일단 두 근의 곱이 어떻게 돼야 되니? 여기서 두 근의 곱은 a입니다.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겠죠. 두 근의 곱이. 이렇게 써줄까? 자, 그 다음에 절대값이 같다라고 했, 했기 때문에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도 알고 있습니다. 둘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야. 더하면 뭐가 되니? 영이 되겠죠. 그럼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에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이 값이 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마, 마이너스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 될 거고 여기에서 a 값이 두 개가 나오죠. 자, 마이너스 이쪽 붙이시면 a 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입니다. 얘도 만족하고 a가 영보다 작다도 만족하고 둘 다 만족하는 a는 마이너스 일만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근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이렇게만 판단을 했었는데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면 어, 근이, 근의 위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 걔네들을 판단을 할 때는 이 세 가지 갖고 판단을 합니다. 판별식하고 경계에서 함수값의 부호하고 축의 위치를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형태야. 두 근이 모두 P보다 커야 된대. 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 이런 식이 있었어. 편의상 a를 양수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쵸? 이 차 방정식이 이 등호기 때문에 마이너스 곱해도 상관없죠. 자, 이랬을 때 어떤 두 근이 있었어. 알파하고 베타. 얘네들이 모두 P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두 근이 있어야 되잖아. 뭐 해야 될까? 판별식 해야 되겠죠. 첫 번째, 판별식을 해줘야 돼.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얘가 일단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만약 서로 다른이란 말이 있으면 등호는 빼주셔야 돼. 그 다음 두 번째 하는 게 뭐냐면 축을 볼 겁니다. 축. 어, 함수값부터 봐도 되고 축부터 봐도 되고 상관없어. 축을 볼 건데, 자, 생각해 보세요. X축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P야. 그럼 나는 P보다 큰 두 근을 가져야 되거든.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만 있으면 얘가 이렇게 두 개 만날 수 있거든. 이렇게 두 근이 생길 수 있고 또는 이렇게 두 근이 생길 수도 있죠. 내가 얘를 에프엑스다 이런 이 차 함수로 본다면, 또는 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쵸? 아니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야, 그지? 그러니까 판별식만 봐가지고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자, 일단 P가 이쪽에 있으면 어, 오른쪽에서 P 오른쪽에서 두 개의 근이 생기려면 축이 일단 이쪽에 있어야 됩니다. 축이 만약에 이쪽에 있잖아? 그러면 이 축 왼쪽에서 반드시 근이 생겨야 되기 때문에, 그쵸? 접할 때도 마찬가지 이쪽에서 근이 하나 생기기 때문에 P보다 작은 쪽에서 근이 생길 수밖에 없죠. 어, 그래서 일단 축이 P보다 어때야 된다고? 커야 됩니다. 그쵸? 여기서 축은 뭐니? 축은 어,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였죠. 이건 외워야 된다 그랬지? 얘가 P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축만 P보다 큰 쪽에 있으면 될까? 이것도 안 돼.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축이 이쪽에 있는데 내가 아래로 볼록이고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그려지면 될까? 그럼 P보다 작은 근이 생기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P보다 큰 두 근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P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을 봐야 됩니다. P에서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면 안 된단 말이야. 이 이 차 함수가. 위로 지나가줘야 이쪽에 근이 생기겠죠. P보다 큰 쪽에서. 이해 갔죠? 자, 그러니까 나는 누구를 보는 거야? 에프피를 봐야 됩니다. P에서의 함수값.
자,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 위로 지나간다는 얘기는 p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는 이 번도 한번 볼게. 이번에는 전부 p보다 작아야 돼. 자, p가 이쪽에 있으면 자, 이런 거 가능하고 또 이런 것도 가능한 겁니다. p보다 작은 근이 이렇게 생겨야 된다고. 얘도 하는 건 똑같습니다. 먼저 판별식. 영보다 어때야 돼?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면 크거나 같다. 이거 하셔야 되고, 두 번째, 축이 어디 있어야 될까? 축이. 축이 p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겠죠. 축이 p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함수값. p에서의 함수값. 자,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는 p에서의 함수값이 양수가 된다는 얘기죠. 에프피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 갔죠? 그 다음에는 두 근 사이에 p가 있을 때야. 이번에는 두 근 사이에 p가. 그러니까 p가 여기 있으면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에서 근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이차 함수가 이렇게 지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럼 얘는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누구만 하면 되냐면 에프피가 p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만 하면 된다고. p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다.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죠. 최고차항이 양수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쵸? 얘가 밑으로 조금만 내려와도, 이렇게 조금만 내려와도 두 근을 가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해 갔습니까? 그 다음에 축의 위치 상관이 있을까 없을까? 축의 위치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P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축이 이쪽에 있어도 이렇게 생겨날 수가 있죠. P 양쪽에. 또는 P가 이렇게 있을 때 축이 이번에는 이쪽에 있어도 이렇게 P 양쪽에 두 근이 생겨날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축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우린 누구만 하면 돼? 에프피가 영보다 작다. 얘만 해주시면 된다고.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자, 두 근이 피큐 사이에 있을 조건입니다. 자, P가 Q보다 작다라고 할 거야. 그러니까 P가 여기 있고 Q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사이에만 근이 생겨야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 일단 축이 피큐 사이에 있어야 될 거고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까? 이것만 하면 돼? 안 됩니다. 왜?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P 사이에서 근이 안 생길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P를 집어넣었을 때 밑으로 지나가면 안 되죠. 반드시 위로 지나가야 돼. Q를 집어넣었을 때도 위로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P를 집어넣었을 때 Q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축이 P하고 Q 사이에 있다. 이것도 하셔야 되고, 그 다음 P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그리고 Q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도 영보다 크다. 이렇게 세 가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알파, 베타가 모두 P보다 클 때, 알파, 베타가 모두 P보다 작을 때, 알파하고 베타가 P 양쪽, 어, 양쪽에 있을 때, 어, 그러니까 P가 알파, 베타 사이에 있을 때, 그 다음에 어떤 P하고 Q 사이에 알파, 베타가 있을 때, 이렇게 네 가지를 한 겁니다. 복습 한번 합시다. 얘가 양수면, 둘 다 양, 예, 둘 다 P보다 크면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합니까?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다음 축 P보다 크다. P에서의 함수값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둘 다 P보다 작을 때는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축은 P보다 어떻다고? 작다고. 그때 함수값은 영보다 크다. 자, 알파, 베타 가운데, 가운데 사이에 P가 있다. 그때는 하나만 하면 된다고. 에프피가 영보다 작다. 그 다음 알파, 베타가 피큐 사이에 있다. 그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 축이 P하고 Q 사이여야 된다. 그 다음 P에서의 함수값 양수고 Q에서의 함수값 양수여야 된다고. 정리하셔야 되겠죠. 그쵸? 판별식, 축, 함수값만 가지고 하는 겁니다. 판별식, 축, 함수값. 그런데 특별히 이 사이에 있을 때는, 사이에 P가 있을 때는 우리가 함수값만 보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그러면 보기 삼 번을 한번 볼게. 자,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이차 함수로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 이차 함수가 영이 될 때를 생각해 보는 거죠. 자, 얘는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중근이 생기거나 서로 다른 두 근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란 말이야. 첫 번째 뭐 한다고? 판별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분의 d를 할게. 짝수니까 일 빼기 k 마이너스 삼. 얘는 영보다 어때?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기 때문에. 그럼 마이너스 k 플러스 사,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k를 넘겨주시면 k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 그 다음 뭐 보자고? 축 보자고. 축. 자, 요놈의 축은 누구니? 일이죠. x는 일입니다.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큰 쪽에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는데 당연히 크죠. 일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축은 오케이. 그 다음 함수값 보셔야 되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렇게 위로 지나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을 보는 겁니다. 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집어넣어 보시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삼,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고. 자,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네. k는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돼. 동시에 만족하는 k의 범위 뭐죠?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대. 무슨 얘기야? 여기 일이 있으면 양쪽에 두 근이 있다는 얘기죠. 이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는 얘기는. 자, 그래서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이 에프엑스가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 아래로 볼록이고 이렇게 그려져야 된단 말이지. 그럼 우린 누구만 한다고? 에프 일 값만 본다고. 일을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 케이 플러스 삼 케이, 얘가 영보다 작기만 하면 됩니다. 자, 판별식은 할 필요가 없다 그랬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부분이 있다는 얘기는 당연히 두 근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k 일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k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린 익힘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 어, 얘는 뭐 근의 위치는 안 나왔고 그냥 실근을 갖기만 하면 됩니다. 실근을 갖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이놈의 판별식을 보겠습니다. 사분의, 나는 판별식을 한 번 더 쓸 거라서 사분의 디 원이라고 할게. 여기서 판별식 하시면 케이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삼. 실근을 가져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죠. 중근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삼, 일, 마이너스가 이쪽. 자, 크거나 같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상태에서 크거나 같다니까 양쪽 사이드에 있는 값이죠. k는 작은 거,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k는 큰 거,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리고 얘는 허근을 갖는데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 작아야 되죠. 얘를 디 투라고 합시다. 자, 그럼 여기서 판별식이 자, 삼 케이의 제곱, 즉 구 케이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네 배의 이 케이에 케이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네. 얘가 영보다 어때? 허근이니까 작아야 됩니다. 자, 그럼 구 케이 제곱에서 이렇게 곱하시면 팔 케이 제곱이죠. 그래서 케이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시면 플러스 팔 케이 이렇게 나오네. 얘가 영보다 작습니다. 그럼 여기서 근이 누가 나오니? 마이너스 팔하고 영 나오죠. 그쵸? 작다면 사이값이야. 그래서 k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이러면서 동시에 이래야 돼. 둘 다 만족하는 범위 찾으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 헷갈리시면 수직선을 그리죠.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부터 영이면 마이너스 팔이면 이쪽에 있을 거 아니야. 영이면 일보다 작은 쪽 이렇게 있겠죠. 이 사이. 그럼 둘 다 만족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죠. 그래서 답을 적을 때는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나는 이 정수 k의 개수입니다. 등호가 한쪽만 들어가 있네. 그냥 마이너스 삼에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시면 그게 바로 개수죠. 그래서 개수는 다섯 개가 나올 겁니다. 이 번입니다. 자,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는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네. 그쵸? 그리고 모두 양수가 돼야 돼. 자, 그러면 판별식 사분의 d. 얘가 일 빼기 k 플러스 오입니다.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영보다 커야 돼. 등호 들어가면 안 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될 거고 k를 넘겨주시면 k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모두 양수잖아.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뭐죠? 여기서는 이가 되겠네. 그치? 근과 계수 관계 보시면 얘가 영보다 커야 돼. 그럼 당연히 영보다 크죠. 이는 영보다 크잖아. 그 다음 마지막 두 근의 합을 보는 거, 아니, 두 근의 곱을 보는 겁니다. 두 근의 곱은 k 플러스 오죠. 둘 다 양수니까 곱한 것도 이 양수야. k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 어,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 둘 다 만족해줘야 돼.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됐죠? 이게 일 번입니다. 그 다음 이 번도 해볼게. 이 번은 뭐 이쪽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번은 자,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돼야 된대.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잖아. 자, 첫 번째 판별식 사분의 d 할게. 일 빼기 k 마이너스 육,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크거나 여기는 같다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k 넘겨주시면 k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 누구 해야 됩니까? 둘 다 모두 음수니까 두 근의 합을 봐야 됩니다. 자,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야. 둘 다 음수니까 얘가 음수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는 당연히 음수죠. 그 다음 두 근의 곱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두 근의 곱은 k 플러스 육이죠. 얘는 영보다 어때야 되니? 둘 다 음수니까 곱하면 양수가 되겠죠. 얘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둘 다 동시에 만족하는 k의 범위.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됐죠? 그 다음 마지막 삼 번입니다. 마지막 삼 번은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데 그땐 우리가 누구만 한다고? 판별식 할 필요 없다고. 합 누군지 모른다고. 곱만 본다 그랬죠. 두 근의 곱이 k 마이너스 일입니다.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둘이 부호가 반대니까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얘가 영보다 작으면 판별식은 당연히 영보다 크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k의 범위가 그냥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정답이야. 됐죠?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었어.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대. 나는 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 두 근이 모두 일보다 크니까 여기 일이 있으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다. 자, 먼저 판별식부터 사분의 d 절반의 제곱 k제곱 빼기 k 빼기 십이. 얘가 영보다 어때야 돼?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죠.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인수분해가 되네. 삼, 사, 마이너스 이 쪽. 자, 크거나 같다니까 사이드에 있는 값이야. k는 작은 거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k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일단 요거 하나 나오죠. 자, 그 다음 누구 보라고? 축 보라고 했습니다. 축. 여기서의 축은 누구니? 마이너스 요놈의 절반이잖아. k가 축이죠. 이 k가 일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다고. 이 축이 일보다 커야 됩니다. 자, 요것도 하나 나왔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함수값 보라고 그랬죠. 함수값. 어디에서의 함수값? 일에서의 함수값. 자, 이렇게 밑으로 지나가면 안 된다고. 그럼 일보다 작은 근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여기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일을 집어넣어 보면 일 빼기 이 케이, 그 다음 플러스 k 플러스 십이. 얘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k, 나머지 십삼을 넘겨주면 마이너스 십삼. 자, 그럼 k는 십삼보다 작다. 자, 부등식이 총 몇 개 나왔니? 세 개 나왔죠. 그럼 세 개 모두 겹치는 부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다 수직선에 그려서. 아니면 헷갈리니까 먼저 두 개를 먼저 보세요. 일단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아, 일보다 크고 십삼보다 작은 거죠. 그럼 이제 얘네들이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려볼게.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거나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있고 하나는 일부터 십삼까지죠. 자, 일이면 뭐 이쯤에 있을 거고 십삼이면 사보다 큰 쪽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공통으로 만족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겠죠. 자, 그래서 K의 범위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삼보다는 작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 번도 한번 볼게. 자, 이 번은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었죠. 그 이 차 방정식이 두 근 사이에 이가 있어야 된대. 자, 그러니까 어떤 두 근이 있고 그 사이에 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두 근이 있고 이때는 뭐만 하라고? 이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만 보라고. 자, 내가 얘를 에프엑스다 라고 하면 에프 이 값만 보면 됩니다. 얘가 영보다 작으면 된다고. 이는 사에 어, 이가 곱해지니까 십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케이제곱. 자, 얘가 영보다 작기만 하면 돼. 즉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으면 돼. 인수분해 되죠. 마이너스 이쪽. 영보다 작다니까 사이값입니다. 그래서 케이는 마이너스 이에서 사까지다. 이렇게 나오겠네. 할 수 있겠죠.